국가결산 보고서가 총선 다음 날인 십일 일에 발표되었습니다. 국가결산 보고서에는 지난해 국가재정 세입세출 결산 결과와 재정적자 국가부채, 국가자산 증감 규모 등이 공개됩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국가결산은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윤석열 정부 취임 후 처음으로 짠 예산과 재정운용 결과가 오롯이 반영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 천백이십칠조 원, 국가채무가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민 일 인당 나라 빚이 이천백칠십팔만 원인 셈으로 천구백팔십이 년 관련 통계가 작성된 이후 처음으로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가 오십 점 사 퍼센트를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세입은 사백조 오천억 원, 지난해 정부가 걷어들인 국세는 삼백사십사조 일천억 원, 정부가 예산을 편성할 때 내놨던 계획보다 오십육조 사천억 원이나 덜 걷혔습니다.
건전 재정기조로 전환하여 이천이십칠 년 국가 채무를 지디피 기준 오십삼 퍼센트 수준에서 억제한다는 목표하에 역대 최고 수준의 강도 높은 지출 구조조정을 단행하였고 재정 총량을 엄격하게 관리해 왔습니다. 그 결과 국가 채무 증가세는 급격하게 둔화되었고 주요 국제 신용평가사들은 우리의 대외 신인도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후 이 년 연속 세수 부족입니다. 예상보다 법인세 이십사조 육천억 원이 덜 걷혔고 양도소득세와 종합소득세가 십육조 원, 부가가치세 역시 구조 사천억 원으로 삼 대 세목에서만 오십조 원의 구멍이 났습니다. 정부는 부동산 경기 침체와 반도체 불황 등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았던 점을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실제 지난해 제조업 생산은 이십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줄었고 소비 동향을 보여주는 소매 판매 역시 이십 년 만에 최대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새 정부 들어 법인세율을 일 퍼센트포인트 깎아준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렇게 막대한 재정적자가 발생하며 금융투자세 감면, 상속증여세 감면 등 정부의 각종 감세 추진에도 제동이 걸릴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올림픽대로 지하화 등 총선 과정에서 여야가 쏟아낸 각종 개발 사업의 추진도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반면 기획재정부는 이미 올해 예산안에 감세 정책이 반영됐다며 작년과 같은 세수 부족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예상치 못한 세수 감소에도 불구하고 지출 구조조정 노력으로 추가 국채 발행 없이 국가 채무를 계획 내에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국가결산 보고서가 사월 십일을 넘긴 건 국가재정이 제정된 이천육 년 이후 처음입니다. 이에 대해 여당은 윤석열 정부의 경제 성적표를 총선 전까지 감추기 위해 발표를 미룬 것 아니냐고 의심했습니다.
사월 십일까지 국무회의에 보고되어야 하는 보고서가 총선을 의식해 선거 다음 날에야 공개됐다는 의혹에 대해 정부는 당일이 휴일일 경우 민법 조항에 따라 다음 날까지 국무회의 의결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김부겸 더불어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국가재정결산서 공개가 선거의 악재가 될 것이라고 판단했냐며 관례를 벗어나 발표를 연기한 저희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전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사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 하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